네, 오늘 10월 16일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하나님 말씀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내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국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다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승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정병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김태남 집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오규선 어린이의 백혈병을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예레미야 48장 36절부터 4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좀 답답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에 악이 존재하는데 그 악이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시편 기자에 보면 다윗도 그랬고 많은 시편 기자들이 하나님께 탄원하는 기도를 드릴 때 왜 범죄하고 죄를 짓는 사람들이 잘 삽니까? 또 왜 범죄하고 죄를 짓는 사람들이 건강합니까? 심지어 이 땅에서 마음껏 죄를 짓던 사람들이 죽을 때도 평안히 죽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왜 그럽니까? 하고 이렇게 질문하는 내용이 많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배고픈 것도 참을 수 있고 또 내가 아픈 것도 좀 참아낼 수 있지만 정의가 실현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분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을 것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나라가 망하지 않았습니까? 나라가 망하고 나라를 빼앗기고 심지어 애굽까지 갔는데 하나님께서 그 애굽에서도 살지 못하도록 해주셨어요. 그러니 특별히 예레미야도 그렇고 바룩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한 가지 의문을 가질 겁니다. 왜 뭐냐 하면 하나님, 우리만 죄를 짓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는데 왜 우리만 이렇게 심판하십니까? 아마 이런 질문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하나님께서 46장, 47장, 48장, 45장부터 그렇죠. 한 장씩을 할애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을 하나님께서 멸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모압을 멸하시고 암몬을 멸하시고 블레셋을 멸하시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직접 이 모압을 심판하신다는 말씀이 오늘 이 짧은 구절 안에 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세 번이나 하나님이 심판주 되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 생활하고 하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한 가지 분명히 가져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심판자라는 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안에 공정하지 못하고 또 정의가 이렇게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심판주 되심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그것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보시면 모압이 심판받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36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돈을 모아놨는데 모압이 모아놓은 그 모든 재산들이, 돈들이 다 사라져버린다는 것입니다. 재산이 없어지고요. 두 번째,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이것은 수치를 말합니다. 억지로 대머리가 되고 대머리를 깎아버리는 걸 말하는 거죠. 머리를 깎아버리고 그리고 수염을 밀어버렸습니다. 이것은 지금도 중동 사람들은 수염을 기릅니다. 수염을 이렇게 깎게 되면 그것을 대단한 수치라고 생각하는데 머리와 수염을 깎아버립니다. 그러니까 대단한 수치를 당한다는 말이죠. 대단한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고, 그 다음 말씀에 보시면요, 38절에 보시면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를 들으니, 그들은 재산을 빼앗기고 수치를 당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굉장한 고통을 통해서 슬피 울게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께서 모압에 주시는 심판이죠. 근데 이제 이 심판이 어떻게 오게 되느냐 하면, 38절 하반절에 보시면요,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집에서 쓰다 보면 막 이렇게 이가 나가기도 하고 금이 가기도 하고 그래서 더 이상 쓸 수 없는 그릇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릇을 요즘은 이렇게 쓰레기 봉지에 담아서 버리지만 옛날 같은 경우는 그냥 밖에 던져버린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모압이 마음에 안 드시는 거예요.
마음에 들어서 쓸 수 있는 그릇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 모압을 그냥 쓰지 못하는 그릇처럼 밖에 던져버려서 깨뜨려버린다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니, 하나님의 심판이 모압 땅에 임하니, 그러자 그 모압 땅에 수치가 임하게 되고 돈을 다 잃어버리게 되고 그리고 큰 슬픔이 그들에게 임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심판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손에서 놓으시니 이 모압 땅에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말씀 보십시오. 39절부터 42절까지도 똑같은 말씀이 반복됩니다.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왜 이런 일을 당하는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하는가? 그 다음 말씀에 보시면요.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는도다. 모압 사람들이 파괴되어지고 조롱거리가 되고 공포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마치 병 걸린 사람, 요즘 우리 우한폐렴 걸린 사람 옆에 가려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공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존재가 대단해서 공포를 주는 게 아니라 아이고 나도 저렇게 되면 안 되지 하는 그런 공포를 다른 사람들에게 준다는 겁니다. 완전히 망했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아이고 난 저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그런 공포를 다른 사람에게 줄 만큼 그렇게 완전히 파괴되어지고 조롱거리가 되는 이 나라, 왜 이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42절에 보시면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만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슬러서 자만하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밖으로 던져버리는 그릇 같은 존재가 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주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또 보십시오. 43절에 보시면 똑같은 말씀이 반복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워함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치나니. 그들에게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세 가지가 한 번에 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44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라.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다는 거죠. 두려움이 오면 사람들은 도망을 가지 않습니까? 도망가다가 함정에 빠집니다. 함정에서 겨우겨우 살아나왔는데 올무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심판은 이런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이 벌을 이 모압 땅에 내리셨다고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 봐서는 모압이라는 나라는 계속해서 자기들을 괴롭히고 자기들에게 이 우상을 섬기게 만들고 자기들을 망하게 한 존재가 바로 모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망합니다. 애굽으로 잡혀가고 도망가고 바벨론으로 잡혀가고 이런 것을 보면서 저 모압은, 저 암몬은, 저 블레셋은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만 이런 일을 당합니까? 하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정의를 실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주 되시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죄에 대해서 하나도 그냥 넘어가는 게 없이 이 세상의 죄를 갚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내가 정의를 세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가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원수 갚는 것은 나에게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정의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모압을 멸하시고 암몬을 멸하시고, 내일부터 암몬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 전에 블레셋을 멸하셨고 그 전에 애굽을 멸하셨고 그때 가서는 바벨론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도 하나님께서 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만 죄를 물으시는 게 아니라 이 세상에 범죄하고 죄를 짓고 정의를 세우지 않는 그 모든 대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심판주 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의 대상인 것을 기억하고 심판에 노릇하지 않고 정의가 실현되지 않는 이 세상에 대해서 분노하지 마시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하루 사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분노할 거 없습니다. 세상은 어차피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복을 받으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압을 심판하시는 것을 이렇게 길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주이시고 하나님께서 정의를 이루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귀한 하루 세상을 허비하며 살지 않게 하시고 헛된 것에 마음 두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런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